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포스코엠텍이라는 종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리튬 애들이 조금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포스코엠텍도 같이 움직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흐름이 나쁘지는 않아요. 어저께를 말씀을 드렸을 때 여기 라인 구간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왔을 때 여기 라인 구간에서 저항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혹시 뭐 이렇게 밀리더라도 나쁘진 않다, 괜찮다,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은 있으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늘 양봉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이 저항 라인 구간을 완벽하게 돌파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만약에 내일 양봉이 또 추가적으로 나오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나와갖고 반등이 눌림받고 이러다가 움직이면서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서 매도가 될 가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 물론 얘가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떨어진다라고 해도 실망할 거는 없어요. 실망하지 마시고 흐름을 조금 더 끌고 가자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반등이 나오고 눌림이 왔을 때 이 눌리는 구간들에서 어떤 거예요? 이런 반등들을 나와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면서 뭐가 나옵니까? 다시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런 액션들, 그리고 요 고점을 돌파하는 긴 그림으로 놓고 보면은 쌍바닥을 만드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바닥이 우리가 짤막한 관점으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 바닥 구간을 만드는 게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걸리는, 그렇게 조금 좀 긴 관점으로 보자라는 거예요. 너무 단기적인 단타적인 관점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손 치더라도 이 정도의 상승폭을 보여주긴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는 어차피 힘이 위로 가겠다라는 힘이고, 여기는 일단 옆으로 눕거나 조정을 받겠다는 힘이 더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짤막하게 요거 먹고 눌림받고 요거 먹고 눌림받고 요거 먹고 그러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오지 않았고, 그쵸? 여기까지 오지 않았고, 떨어질 때 반등, 떨어질 때 반등, 떨어질 때 반등, 여기서 이런 식으로 돌아져 나가는 모습들 우리 한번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격적인 조정과 기간적인 조정이 살짝 아쉽기는 해요. 가격은 상관이 없는데 기간 조정이 너무 짧은 것이 좀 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포스코엠텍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도망칠 필요는 없고, 여기서 눌리더라도 그게 아쉽거나 섭섭할 필요는 없죠. 아, 섭섭할 수는 있죠. 아쉬울 수는 있죠. 왜냐, 여기 라인에서 요런 양봉이 나오고 조정받으면서 요, 요, 요 선을 지지해주면서 다시 이렇게 나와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자리까지 조금 빠르게 나올 수 있는데, 그게 조금 아쉬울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 링크 달고 있어요. 클릭하시고요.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세요. 저 허브경제티비랑 일주일에 네 개에서 다섯 종목 매매하게 될 거고, 내가 백만 원 시작했으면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 금요일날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지금 수요일인데 세 종목 정리했고 두 종목 갖고 있고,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목요일날, 금요일날 정리가 되겠죠. 이 결과는요, 다음 주 뭐 금요일날도 동일할 거예요. 그 정도로 저희는 매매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혼자서 매매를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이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고 저희 허브경제티비랑 함께 일주일 동안 해보자. 같이 매매하고 공부도 하고 실전 어, 연습을 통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면 돈을 버는지 확인해 가시고 배워 가시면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허브경제티비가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는 다 해놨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백만 원 시작했으면은 이것보다 더 많은 금액이 마련이 돼야 되죠. 금요일날. 된다니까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확인 한번 해보셔야죠. 뭐 된다 된다, 뭐 말로는 누가 못해 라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직접 경험을 해보세요. 매매해보시고 다음 주 금요일날 계좌를 열어보시고, 아, 내가 원금이 뭐 이백만 원 시작을 했는데 플러스 알파가 되었고 이백이십만 원이 되었다, 이백사십만 원이 되었다, 이런 것들 직접 확인해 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